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제가 오랜만에 또 저희 오랫동안 고객분들의 자산 관리를 하셨던 조재영 부사장님을 모시고 오늘 한번 얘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네.
네. 부사장님, 지금 오늘 주제가요. 그렇지 않아도 요즘에 가장 관심이 높은 채권이거든요.
네.
특히 채권 진짜 요즘에 고객분들 관심 되게 높아졌잖아요.
네, 핫하죠.
네.
그러니까 뭐 회사채는 회사채 나름대로 뭐 수익률이 높아졌고 국채도 안정성을 확보한 가운데 과거보다는 가격이 많이 하락해서 국채 지금 사고자 하시는 분들도 많고 거래량도 어마어마하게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신문에서도 요즘에 개인들이 국채 투자가 늘어났다, 채권 투자 늘어났다라는 얘기 굉장히 많이 들으셨을 텐데 어떠세요? 시장에서 보면 채권 중에서도 개인들이 회사채, 국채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떤 채권에서 관심 많은 것 같으세요?
제가 보는 바는 사실 의미가 없을 것 같고요. <laughs> 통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요거는 이제 금융투자협회 자료를 좀 제가 따온 건데요. 자, 보시면요. 개인 투자자들이 어디에다가 투자를 많이 했냐, 채권 중에서 한번 분류를 해봤더니 국채가 역시 단연코 1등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1조 362억 원 중에서 4조 이상이 국채였고요. 물론 이제 국채만이 전체 절대 다수를 차지하진 않지만, 그다음에 이제 기타 금융채, 뭐 예를 들면 카드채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있겠죠. 뭐 보험회사에서 발행한 채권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뭐 2조 7천억 정도 되네요. 그리고 회사채가 2조 5천억. 요새 회사채가 뭐 금리가 아주 매력적이죠.
높아요. 네, 네.
좀 불안불안하지만, 예.
네, 맞아요.
그다음에 뭐 은행채는 그래도 안심이 좀 되지 않습니까? 예, 은행채가 한 1조 1644억으로 나오네요. 뭐 기타 ABS가 뭐 한 3천억 좀 넘네요. 이렇게 구성이 돼 있는 걸 보니까 아무래도 뭐 수익률은 조금 덜 하더라도 믿거라 하는 국채에 대한 관심이 제일 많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 자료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게 뭐 요새는 해외 채권도 많이 하잖아요. 뭐 브라질 국채도 하고 미국 국채도 하고 뭐 이런데 그냥 원화 채권만 가지고 따진 겁니다.
네, 맞아요. 네. 네. 네.
그래서 평균적으로 쭉 보니까 지금까지 우리나라 투자자들이 원화 채권을 보유하는 게 한 10조를 넘진 않았던 것 같아요. 평균적으로.
네, 네.
그래서 그 정도에서 좀 왔다 갔다 하다가 2023년 4월 말 기준으로 한 4배가 올랐네요.
네. 네.
예, 그래서 37.6조. 뭐 지금 우리 촬영하는 이 순간은 더 올랐을 것 같아요.
네.
예, 그러니까 거의 한 40조 가까이 지금 개인 투자자들이 원화 채권을 보유하고 있다. 그러니까 뭐 굉장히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건 맞고요. 그 상승 속도도 굉장히 빠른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그래서 진짜 계속 채권 투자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고, 그리고 지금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더 많이 늘어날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앞으로 하겠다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채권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아까도 보면 이제 국채에 투자한다고 좀 말씀을 설명을 주셨는데, 혹시 부사장님 국채에 대해서 설명 조금 더 자세히 해주실 수 있을까요?
국채는 뭐 나라에서 <laughs> 발행을 한 채권을 국채라고 한다는 건 다 아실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이렇게 편하게 얘기하는 그 국채는 아마 99% 이상이 국고채를 말하는 걸 거예요. 예. 왜냐하면 국채 안에 국고채라는 게 있고요. 국고채가 아닌 국채도 있긴 있습니다. 별로 우리가 관심이 없어서 그렇지. 뭐 예를 들면 외평채라고 보통 표현하죠. 외화표시 이제 채권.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환율 방어를 위해서 이제 발행할 때가 있는데 지금 뭐 거의 관심 없고요. 또 재정증권이라 그래서 이건 아예 이자도 없이 발행하는 증권이 이것도 뭐 개인 투자자들이 관심 없고요. 그리고 국민주택채권 같은 경우에는 뭐 어쩔 수 없이 예, 부가채니까.
그치. 집 살 때. 네, 네.
그래서 사실 뭐 외평채, 재정증권, 국민주택채권 이거는 논외로 하고 우리는 그냥 대화할 때 국채 이퀄 국고채라고 하면은 뭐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제가 여기서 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퀴즈 하나 내도록 하겠습니다. 상품은 없습니다. 예. 국고채 만기가 굉장히 다양합니다. 뭐 2년, 3년, 5년, 10년, 뭐 여기까지 이제 다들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우리나라 국고채 중에서 만기가 제일 긴 거는 몇 년짜리일까요? 요게 제 퀴즈입니다. 예. 국고채 제일 긴 거 아마 예상되는 답변이 일반적으로 한 20년 또는 30년 요 답이 제일 많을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사실 정답이기도 하지만 오답입니다. 왜냐하면 개인 투자자들이 투자할 수 있는 그 가장 만기가 긴 채권은 정확하게 이제 30년 채권이 맞습니다. 그런데 정부에서 50년짜리 채권도 발행을 합니다. 그런데 요거는 개인 투자자에게 안 나옵니다. 예, 대부분 뭐 그렇죠.
기관에서 다
특히 기관 중에서도 이제 duration을 맞춰야 되는 장기 duration 맞춰야 되는 보험사들이 예, 거의 뭐 싹 다 가져가 버리기 때문에 50년짜리 채권은 아마 보신 일이 거의 없을 거고요.
보험사.
우리 30년짜리라고 보시면 되고 30년도 그렇게 쉽게 구할 수는 없거든요. 예, 보통 20년, 30년채가 대부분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개인들이 보통 관심 있는 장기 국채 하면 보통 10년 이상짜리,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우리가 그냥 기준을 장기채 하면 10년 이상, 그러니까 10년짜리, 20년짜리, 뭐 30년짜리까지 예, 요거를 대상으로 하는 거죠.
그렇죠. 네네네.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시장에서 개인이 쉽게 구할 수 있는 채권은 10년 채권 정도는 그래도 구할 수 있다는 거죠.
예. 그렇죠. 예, 예, 예. 유통 물량이 많죠.
그렇죠.
예.
저도 50년짜리 국채는 사실 거의 못 봤던 것 같아요.
그렇죠. 뭐 본 적이 없죠.
예, 예.
예, 예.
그래서 아직까지는 개인들이 이렇게 채권을 투자를 많이 하고 늘어나고 있다고는 하지만 지금 느끼셨던 것처럼 개인이 채권을 사고 매매하고 하는 게 그렇게 막 원활하지는 않아요. 아직까지도 제한이 좀 있고 또 아직까지 제약도 있다 보니까 아직까지 그렇게 막 저변이 확대되기에는 조금 부족한 면이 있는데, 그런데 요번에 굉장히 좀 좋은 소식이 들려와서 부사장님 좀 설명해 주시면 아무래도 하반기 채권 투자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되게 좋은 팁이 될 것 같아요.
예, 물론 이게 뭐 마냥 좋은 점만 있는 건 아니지만 이제 새로 나온 제도가 도입이 됩니다. 자, 이름은요, 개인투자용 국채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국채는 개인이 직접 국가로부터 발행물을 살 수는 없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 국채 브로커들이, 딜러들이 가서 이분들만 이 기관에서 전용으로 큰 단위로 그 입찰에 참여해서 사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 수 있는 국채는 사실 일종의 도매업자인 그 딜러들이 산 채권을 조그맣게 잘라서 우리가 사고, 또 우리가 팔 때 그 딜러한테 조그맣게 증권회사한테 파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제일 중요한 건 뭡니까? 살 때 싸게 사야 되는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비싸게 살 수밖에 없고, 예, 그렇죠.
싸게 사야지. 그렇죠. 중간 거치니까.
그 다음에 우리가 팔려고 할 때 아무래도 좀 싸게 팔 수밖에 없는 요런 이제 단점이 있는데, 이 개인 투자용 국채는 기관에게는 안 팝니다. 안 팔고 누구한테만 판다? 개인에게만 팝니다. 두 번째 차이점은 뭐냐면요. 이제 그 홈페이지 중에요. 그 국채시장이라는 홈페이지가 있어요. 국채시장. 이 기획재정부에서 운영하는 사이트인데, 여기 들어가면 아, 우리나라 국채가 어떻게 발행이 되고 어떻게 뭐 공고를 하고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그 국채 이율이 몇 퍼센트인지 물어보면 대답을 하는 수 있는 사람들이 별로 없죠.
그렇죠.
예, 왜냐하면 그때그때 입찰을 통해서 그 쿠폰이 정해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개인 투자용 국채는 아예 처음부터 발행할 때 뭐 3.5%에 발행합니다. 뭐 3.25%에 발행합니다. 이렇게 미리 공고를 할 겁니다. 그래서 자, 요 퍼센트의 국채 발행할 건데 관심 있는 개인 투자자들 와서 사세요 라고 이제 할 겁니다.
그러면 자산 관리하는 입장에서는 확실히 내가 예측을 하고 들어갈 수 있으니까 그건 좋겠네요.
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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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왜냐면 지금의 채권 매매는 사실은 이제 수익률을 목적으로 하다 보니까 내가 이제 금리가 내려가는 걸 약간 예상을 하고 샀다가 그 수익률이 내려가고 오르는 걸 보고 매매 전략을 사실 좀 개인들이 하다 보니까 쉽지 않거든요, 이거.
네. 네. 그러니까 차이는 이건 것 같아요. 지금 요새 국채 투자하시는 분들은 매매 차익만 보기 때문에 이자가 얼마나 나오는지 잘 모르고 관심이 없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요 개인 투자용 국채는 이자만 관심을 가지시면 됩니다.
그렇죠.
예, 여기서 이제 결정적인 얘기, 요게 제일 중요한 얘기일 것 같은데요. 이 개인 투자용 국채는요, 거래가 안 됩니다. 예, 한 번 사면 <laughs> 만기까지 가져가야 됩니다. 요게 제일 좀 마음에 안 들죠.
네네. 네네, 맞아요, 맞아요.
예. 사실 지금 이렇게 국채 투자자들이 늘어난 이유는 이자 때문이 아니잖아요.
맞습니다.
안정성 때문이 아니잖아요.
맞습니다.
매매 차익 때문에 나중에 금리가 하락하면 내가 큰 돈을 벌리라 요 목적을 가지고 들어가는 건데, 이 개인 투자용 국채는 매매가 불가능합니다. 아마 요 상황에서 바로 지금 요 화면을 꺼버리시는 분도 계실 것 같은데 요게 좀 안타깝습니다.
네네. 네.
예. 그래서 반드시 알아두셔야 될 게 매매는 안 되고요. 다만 뭐 예를 들면 상속 뭐 요거는 됩니다.
<laughs> 그거 어쩔 수 없는 거니까.
아니, 그럼, 계약자 변경이 가능하다.
예.
그러니까 사신 분들이 소유권 이전.
예. 상속일 때만.
상속일 때만.
예, 예.
아, 그러면 뭐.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이제 돈이 필요하다 그러면은 이제 일종의 뭐라 그래야 되나? 중도 환매처럼 국가에다가 주고 아, 나 이제 돈 돌려주세요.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제3자에게 이전하는 것은 안 된다라는 겁니다.
제3자에게 이전은 안 되고.
예.
그리고 사실 아까도 말씀 주셨지만 시장에서 지금 국채를 매매했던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는 이 매매 차익이 비과세이기 때문이었는데요.
네네. 네. 아, 크죠, 이게.
이번에 나온 이 국채 같은 경우는 세제 혜택 어떻게 되는지 혹시 말씀 주실 수 있나요?
아, 얘는 세제 혜택이 있을 수가 없는 게 매매가 안 되니까요.
네. 네, 네.
매매가 안 되니까 매매 차익이 발생할 수 없죠.
그렇죠. 근데 나중에 만기 때, 10년 있다가, 네.
예. 아, 만기 때.
다 받았어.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또 한 요 얘기를 먼저 드릴게요. 국고채는 이자가 얼만큼에 한 번 나옵니까? 1년에 두 번 나옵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 개인 투자용 국채는 이자를 안 줍니다. 그냥 쌓아놓습니다. 쌓아놓고 만기 시점에 한꺼번에 이자를 주는, 예, 만기채 개념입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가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게 이제 확정된 사실은 아닙니다. 예, 하반기에 이제 뭐 시행령이라든가 시행규칙이 다 나와서 확정이 돼서 발표가 되겠지만 현재 나오는 얘기로는 세금 혜택을 좀 줘야 되지 않겠냐. 예, 줘야 되지.
당연히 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그게 이제 쌓였으니까 얼마나 한꺼번에 부담이 클 거예요.
그럼요. 그럼요.
그래서 이제 외국의 경우를 보면 뭐 비과세라든지 이런 혜택을 주고는 있는데 아직 확정되진 않았지만 여기에 세금 혜택이 빠지면 아마 인기가 뚝 떨어지지 않을까.
엄청 떨어질 것 같아요.
예, 예.
맞아요.
이자도 안 받고 그냥 쭉 쌓아 나가는데 거기에다가 또 사실 단리로 이자를 줄지 복리를 이자를 줄지도 아직은 결정이 안 됐습니다.
네. 그건 복리를 줘야 합니다.
그렇죠? 그건 당연히 복리로 줘야 되겠죠.
네, 네.
예. 설마 그걸 단리로 하진 않겠죠?
네. 아, 그거는 그러면 아무 메리트가 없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런데 이제 복리로 준다고 말한 적은 없다는 거, 아직까지는.
네. 네.
예. 그 정도에서 지금 이야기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러니까 목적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지금 기존의 국고채를 거래하시는 분들은 매매를 해서 차익을 거두겠다는 목표고요.
네. 네.
지금 이 개인 투자용 국채는 아, 이거는 뭐 아무래도 제 생각에는 뭐 자녀용, 뭐 아니면 은퇴용 이렇게 연금이나 적금처럼 그냥 묻어두는 개념으로, 근데 정말 믿을 만한 국가에 묻어두고 나중에 찾는 이런 개념으로 접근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이제 예상이 됩니다.
근데 보통 제가 이거 관련한 신문 살짝 봤단 말이에요.
네.
근데 봤을 때 어떤 식으로 기사 제목이 좀 자극적으로 나왔냐면 10년 기다리면 개인 국채 투자에서 2배 뭐 돌려준다.
네네. 네네.
뭐 이런 식으로 나온 적이 있었단 말이에요.
예, 예. 아, 그 내용을 이제 왜 그런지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현재 예상되는 거로는 이제 그 모아놓은 것을 한꺼번에 과세를 하면은 이제 종합과세 되고 문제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14%, 그러니까 15.4%겠죠. 지방소득세까지 포함해서 요만큼은 분리과세를 이제 당연히 해줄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면은 모든 사람들이 다 요것만 사가지고 종합과세 다 빠져나갈 거 아닙니까? 여유가 있는 사람은.
네네네.
예. 그래서 1인당 이제 한도를 걸어줍니다. 1인당 한도는 2억 원입니다. 그러니까 2억 원. 아무래도 요거는 증여용이나 기본적인 노후생활 자금, 뭐 국민연금 보충하는 뭐 요 정도에서 그냥 이해를 해주시면 되지 않을까. 그래서 현재는 2억 원까지 분리과세 혜택을 주면서 1인당 2억 원 정도만 세금 혜택을 주겠다. 그리고 아까 그 두 배란 얘기는 뭐냐면요. 한 3.5% 정도로 복리로 불려주면은 20년이면은 두 배가 됩니다. 예, 그래서 두 배가 그렇게 매력적인 건 아닌 게 20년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두 배 하고 해서 덥석 이게 좋은 건 아닌 게 기간이 뭐 두 배 나오지 않을 수밖에 없는 <laughs> 그 정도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가산금리를 뭐 또 흘러나오는 얘기로는 예를 들면 3.5%가 쿠폰이면 만기까지 유지를 했다면 여기 한 30% 정도, 그러니까 1% 정도겠죠. 업해서 만기까지 가셨으면은 연 4.5%를 적용해서 복리로 하면 조금 매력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요런 인센티브는 현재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한번 기대해 보죠. 예.
그래서 아까 말씀 주셨던 것처럼 금리가 3.5 말씀을 주셨는데 신문에서도 3.5를 가정해서 시뮬레이션을 돌리면 20년에 두 배 나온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사실 그거 보고도 저는 솔직히 아주 매력적이다라는 생각을 못했단 말이에요, 사실.
아, 네네. 그쵸, 그쵸. 예. 네네네. 네. 그렇죠. 그런데 이것도 있는 것 같아요. 뭐냐면, 만약에 이 3.5% 얘기가 한 2년 전에, 3년 전에 나왔으면 어땠을까요?
괜찮죠.
너무 매력적이죠.
괜찮죠.
그런데 지금 우리가 좀 고금리를 맛을 봤잖아요. 그러니까 3.5%가 별게 아닌 것처럼 보여지지만 앞으로 20년 과연 3.5%가 별게 아닌 걸까라고 생각한다면 고정금리로 3.5% 주는 상품은 거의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는 저는 또 이게 확정금리 20년이잖아요. 그러면 만약에 인센티브까지 감안하면 만약에 한 4% 이상이다. 그럼 저는 충분히 매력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하긴 금리가 또 갑자기 저금리로 또 내려가서 오랫동안 머물 가능성도 우리가 당연히 예상할 수 있는 시나리오 중에 하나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네. 그렇죠.
자, 그러면 지금 말씀 주셨던 것처럼 부사장님 이렇게 유동성도 제약적이고 그다음에 금리도 아주 매력적이지는 않은 상태에서 이 개인 투자용 국채가 어떤 도대체 매력 포인트가 있는 걸까요?
<laughs> 네네. 네네네. 아.
<laughs>
<laughs> 그러니까 매력이 모두에게 어필할 수 있는 매력은 아닌 것 같고요. 어떤 매력이냐. 만약에 이런 가정을 한번 해보죠. 내가 월급을 받아서 이제 뭐 적금을 들던지 뭐 할 텐데 이 적금 이율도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좀 마음에 안 들고 뭐 은행이나 보험사가 어떻게 될지도 좀 불안하고 뭐 이런 경우에 요거를 뭐 1억, 2억씩 한꺼번에 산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내가 요번에 보너스로 100만 원을 받았으면 그 100만 원 사서 요거는 20년 후에 내가 생활비로 써야지. 그러니까 내가 취직을, 한숨 쉬지 마시고요. <laughs> 네. 내가 한 20세부터, 20세 너무 빠르네요. 한 30세부터 퇴직할 때까지 매월 내가 개인 국채를, 개인 투자용 국채를 여윳돈으로 계속 사놓는 겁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20년 후에 이제 만기가 매월 돌아올 거 아닙니까? 그럼 그거는 받아서 내가 생활비로 쓴다라는 전략으로 보면 정말 그냥 잊어버리는 용으로 해서 나중에 생활비로 쓸 수 있는, 아니면 조금 여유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녀 증여용으로 뭐 요거는 그냥 할아버지가 또는 부모님이 증여해주는 용으로 해서 너 큰 다음에 뭐 학자금으로 쓰든 결혼 자금으로 쓰든 미리 좀 증여해주는 용으로 쓰면 되지 않을까라는 차원에서 개발을 한 것 같습니다. 사실 이게 우리나라만 있는 제도는 아니고요. 웬만한 선진국에는 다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싱가포르도 있고 미국도 있고 영국도 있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나라들은 조금 혜택이 좀 더 있더라고요. <laughs> 우리나라보다. 그래서 뭐 한번 제가 조금 조사를 해봤더니요. 미국은 20년 보유 시 원금 2배를 보장해 주는데 그거에 넘어가지 말라고요. 왜? 3.5%만 주면 2배가 됩니다. 그런데 미국은 워낙 금리가 3.5%면 미국에서는 지금이야 뭐 별거 아니지만 역시 굉장히 그렇죠.
예전에 0% 때는 괜찮았죠.
너무 매력적이었죠.
그렇죠.
그리고 여기에다가 주마다 좀 다르지만 세제 혜택을 주고요. 그 다음에 뭐 싱가포르 같은 데는 아예 소득세 비과세를 해주고요. 뭐 영국도 뭐 그런 제도 ISA라는 우리 그 개인 저축계좌 여기에서 이제 투자할 수 있는 favor를 주고 있고요. 뭐 일본도 최저 이율을 좀 보장해주고, 뭐 뉴질랜드도 또 이런 그 혜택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걸 참고해서 뭐 바라건대 첫 번째 금리에 대한 인센티브는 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매매를 막아놓은 거잖아요. 이걸 포기하고 들어오는 거니까 어떤 충분히 매력적인 인센티브를 좀 주셔야 된다. 두 번째, 이율 메리트 and 세제 혜택. 뭐 예를 들면 이건 너무 좀 큰 요청인지 모르겠지만 뭐 증여세 비과세라든지
그쵸. 오, 이거 예전에 무기명 채권 생각나요. <laughs> 네.
<laughs> 그러니까 뭐 1인당 그 5천만 원인데 이 개인 투자용 국채로 하면은 뭐 2억까지는 비과세다라든지.
그러면 인기 좀 있겠다.
그렇죠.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목적을 좀 정확하게 해서 사실 이거 20년 동안 묶어놓는데 3. 몇 프로만 준다 그러면 이거 가입할 사람 별로 없습니다. 예, 개인 투자자들 별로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혜택을 좀 주시면 좀 화제를 끌지 않을까, 인기를 끌지 않을까라고 예상합니다.
사실 이렇게 개인 투자용 국채가 나온 것도 사실 국채를 개인들이 많이 좀 이렇게 매매하고 보유하는 걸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거잖아요.
네. 그렇죠. 너무 이제 채권 시장도 주식 시장 못지않게 큰 시장인데 지나치게 기관 위주로만 돌아가다 보니까 개인 투자자들도 좀 접근을 할 수 있게. 그런데 현재 채권 시장은 약간 기울어진 운동장이기 때문에 이제 분리를 해서 개인들만 살 수 있는. 그래서 뭐 제 생각에는 아주 취지는 좋은데 이미 요게 한 3년 전에 나왔으면 진짜 히트 쳤을 것 같아요.
금리가 그때 낮았잖아요.
근데 예, 그렇죠. 근데 이미 높은 금리를 맛본 개인 투자자들이 매매차익도 비과세 적용되고 하는데 매매를 못해? 이건 아니지 하고 생각하는 분들이 꽤 있을 것 같아서 요거 시작되기 전에 빨리 좀 더 제도를 좋게 만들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벌써 이제 하반기에 나온다고 하니까 벌써 하반기면 얼마 안 남았거든요.
네네네. 그렇죠.
그래서 하반기에 나오는 시즌도 얼마 안 남았고, 그다음에 지금 하필 또, 아니 또 이렇게 개인들의 개인 투자, 그 국채 투자에 대한 관심이 이렇게 높을 때 나오는 건 시장은 참 좋을 때 나오는 것 같긴 해요.
그렇죠. 타이밍은 좋은데 이제 금리 관심 타이밍은 좋은데 금리 타이밍이 조금 아쉬운 거죠.
예. 그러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아무리 우리나라 금리가 이제 피크를 찍고 앞으로 좀 약간 내려갈 가능성이 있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제가 볼 때는 조금 금리가 매력적으로 느껴지진 않는 구간이라서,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만약에 여기 이제 예시처럼 3.5 정도의 인센티브 주는 정도에서 한 4% 정도에서 되면 아마 분명히 가입하고 나서 나중에 기뻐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4% 낮아 이러셨던 분들이 한 5년, 10년, 15년 지나면 와, 그때 그거 꼭 가입할 걸. 요런 생각이 들 거라고 저는 봅니다. 예.
우리나라에서 나왔던 금융상품 중에 이런 금융상품이 꽤 있었어요. 가입 당시, 그러니까 발행 당시에는 별로 인기가 없었는데 지나고 나서 시장 상황 변동에 따라서 와, 그때 그 상품 너무 괜찮았다라는 것들이 좀 있었는데 이것도 이제 그렇게 되길 바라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네네네.
우리나라가 이제 장기 저금리 기조로 간다라면 이것도 굉장히 매력적일 수 있어서 사실 기대가 되기는 합니다. 약간의 지금 이제 보완점만 있다라면 굉장히 매력적인 상품이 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저희도 이제 하반기에 나오는 개인 투자용 국채 한번 관심 가지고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1인당 2억까지 세금 혜택을 받을 수 있으니까 아마 가족별로 2억씩 이렇게 나눠서 투자하시는 분들도 <laughs> 부럽네요.
<laughs> 그 정도로 <laughs> 부러워서 지금.
부럽네요. 예, 그 정도면 굉장히 부러운 거죠.
네. 네. 그럼요.
뭐 그렇게 해서 좀 세금 혜택 그리고 인센티브 다 테이크할 수 있는 기회가 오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한번 알아봤고요. 저희 또 좋은 금융상품, 절세 혜택 있는 금융상품 나오면 다시 한번 방송에 나와서 인사드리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